전 세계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있고 늘 퇴행에 절망하고 있는 시기에 한국에서 이런 선고문이 나왔다.
한국이 꽃 피웠어. 한국이 꽃 피웠어.
그래서 민주주의가 이겼다. 이게 어디 대한민국만의 감동이겠습니까?
아, 그렇지. 맞아.
지금 민주주의에 좌절하는, 나 오늘 뉴욕 타임즈, 워싱턴 포스트를 제일 먼저 들어가 봤는데 큼지막하게 띄운 이유가, 봐, 트럼프는 헌법 위반해도 살아내는데 대한민국 쟤들은 응징을 하잖아.
맞아.
이논 쫀 거야.
진짜. 아, 진짜.
이논 쫀 거야.
아, 진짜라니까 이거.
그리고 BBC 월드컵 우승한 것 같다고 왜 이렇게 외신이 호들갑이냐? 그거는 우리는 못하는데 쟤들은 해낸 거야.
CNN도 생중계했어요.
그렇지.
그죠? 기자
맞아요.
생중계하고.
둘 보내가지고.
아, 이 진짜.
그러니까 이게 세계 시민들이 볼 때는 우리 민주주의는 희망이 없는데 어떻게 한국은 저렇게 회복력 있게 가느냐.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 선고문을 다 소개를 해주는 거야, 이게.
그렇지. 민주주의의 교보제가 됐어, 대한민국.
그렇지.
맞아.
이게 세계적으로 큰 우리가 희망을 준 겁니다.
아, 이거 진짜 중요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민주주의 제도 자체에 대한 회의가 좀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대한민국이 이 자식들아 그거 아니야 임마. 민주주의 이렇게 살아있어.
맞아.
대한민국 있잖아 이 새끼들아.
아, 왜 오늘 자꾸 새끼들이요.
또. 근데 이게 극적인 게 뭐냐면 민주주의가 성숙했다고 생각했던 대한민국 비상계엄이 선포될 때 많이 놀란 그 충격을 우리 국민들과 응원봉과 빛의 혁명으로 헌법재판소의 법률적 판단을 통해서 탄핵을 시킴으로써
그리고
네.
다시 민주주의가 위대하다는 걸 보여준 사례가 되는 거죠. 결국은 대한민국이.
그렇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건 세계사적 사건입니다.
아, 세계사적 사건이야.
그리고 동아시아에 누가 뭐래도 대한민국이 민주주의의 등불이 됐다는 거.
맞아.
맞아요.
이 유구한 민주항쟁의 역사에서 항상 대한민국은 우리가 전 세계에 희망을 줬다는 거.
아, 예. 거론이 되는 거지 이제. 맞아, 항상.
여기서 자부심을 느껴야 된다는 겁니다.
아, 김종대 의원님.
이게.
아,
아, 그래.
아, 요거 좋았다.
요, 좋아, 좋아.
이거 좋았어.
야, 다시 국회의원 한 분 한 분은 달라.
요거 좋았다.